네, 안녕하세요. 노랑연금연구소입니다. 제가 최근에 이 채널의 이름을 체인지원에서 노랑연금연구소로 제가 바꾸었습니다. 그래서 농지연금을 주로 제가 설명을 좀 드리고 있지만 전체적인 우리 노후 준비가 부족하신 분들의 연금 설계와 연금 정보를 좀 공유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전체적으로 이름을 노랑연금연구소로 바꾸었으니까 한번 그렇게 보시고 연금과 관련된 전체 이야기를 좀 드려볼까 합니다. 그러나 제가 항상 강조하듯이 여러 가지 연금 중에서 지금 자기 자본을 최소화하면서 굉장히 높은 연금을 받을 수 있는 게 바로 농지연금입니다. 그래서 농지연금과 관련된 정보가 굉장히 많겠지만은 그 이후에도 그 외에도 개인연금, 퇴직연금이나 국민연금과 같은 부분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오늘은 우리나라 노후 준비의 실태를 보고 연령대별로 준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사실은 우리나라의 노인 빈곤율은 세계 1위이고, 그리고 노후 준비가 되어 있는 수준을 보게 되면은 거의 세계의 꼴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심각한 수준인 거고, 노령화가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진행이 되면서 그런 노후 준비가 부족한 분들의 수는 급격하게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만 노후 빈곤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나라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압도적으로 노인 빈곤율이 1위인 나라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노인이 한 몇 명 정도 되느냐 비율을 보게 되면은 한 10명 중에서 4명이 노인이고요. OECD의 평균은 14%입니다. 그러니까 한 명 정도가 노인 빈곤을 겪고 있다면 우리나라는 OECD 평균의 한 4배 가까이 또 되는 그 정도의 수치인 거고, 다른 OECD 국가에 비해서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 1위와 2위의 사이가 간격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정말 압도적으로 노인 빈곤율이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는 초고령 사회에 이미 도착을 했다라는 겁니다. 우리나라의 노령화에 대해서는 또는 그 속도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알고 있겠지만은 이거를 수치적으로 보게 되면은 24년도 7월 기준으로 봤을 때 65세 이상이 20%를 초과해서 초고령 사회에 진입했다라고 지금 보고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 65세 이상의 인구가 1000만 명 이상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19.5%, 한 20% 정도가 이상이 이미 65세 이상의 인구에 해당이 되고 있고요. 고령화 속도도 OECD 국가 중에서 최고입니다.
연평균 4.4% 정도씩 증가한다라고 하고 있고요. OECD의 평균 고령화율은 17%인데 우리나라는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고 실제로 20%가 넘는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제 앞으로 이 고령 사회가 더 심각해진다는 건데 2041년도에는 인구 3명 중에 1명이 이미 노인이 되는 33% 이상이 노령 인구가 되는 그런 심각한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문제이죠. 많은 사회적인 문제가 될 수가 있어서 국가 차원에서의 정책이나 이런 부분이 필요한데, 그러나 우리는 이런 상황에서 고령화가 되어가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가장 고령 인구의 행복도를 좌우하고 삶의 질을 좌우하는 이 연금에 대한 문제, 경제적인 어떤 자유에 대한 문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준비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역설적이게도 노인 경제활동의 참여율은 OECD에서 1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하는 노인은 굉장히 많지만 그 빈곤율은 1위라는 거고, 그 이야기는 뭐냐면 저임금 단순 노무의 일자리가 대부분이라는 그 이야기가 되겠죠. 경제적으로 여유로움을 갖지 못하기 때문에 늙어서도 경제활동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나 그 경제활동을 했을 때 높은 임금을 받으면 사실은 노인 빈곤의 문제는 해결이 될 텐데, 그렇지 않고 저임금 중심의 노동을 영위를 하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국민들의 대부분이 국민연금에 의존하고 있다라는 것도 사실은 큰 문제인데, 평균적으로 받고 있는 국민연금은 한 67만 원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25년도 기준이고요. 그런데 이 67만 원으로는 최저생계비가 71만 원에서 한 120만 원 정도까지도 알려져 있는데, 그 최저생계비에 미치지 못하는 그 정도의 연금을 받고 있는 거고, 적정 생활비는 한 170만 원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비해서는 굉장히 큰 폭으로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또 한 가지는 국민연금의 의존을 61%의 사람들이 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노후 준비 방법 중에서 가장 높은 비율이긴 한데, 국민연금으로 받고 있는 그 월액이 67만 원밖에 되지 않는다. 이걸로는 노후 준비가 턱없이 부족하고, 앞으로 수명이 길어짐에 따라서 지금 우리 예측되는 수명보다 훨씬 더 길어질 가능성이 있죠. 이런 상태로 오랫동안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 그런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소득대체율이라는 게 있습니다. 소득대체율은 내가 이제 국민연금을 받기 전에 예를 들면 100만 원을 받고 있었다. 그런데 국민연금으로 얼마만큼의 그 금액을 받을 수 있느냐를 그 비율을 나타내는 건데, 만약에 국민연금으로 연금, 그러니까 직장생활 할 때에 금액인 100만 원과 똑같이 받는다. 그러면 100%가 되는 거고요. 반인 50%를 받게 된다. 그러면 소득대체율이 50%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우리나라의 41.5%라고 하는 거는 내가 경제활동을 할 때의 평균적인 소득의 41%밖에 받고 있지 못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문제는 이 소득대체율이 점점 하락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연금 개혁과 관련된 논의가 되고 있긴 하지만 1988년도에 70%였던 거가 25년도에는 41.5%밖에 되지 않는다. 이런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국민연금만으로는 노후 준비를 할 수 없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정리를 해보면 노인 빈곤율 세계 1위, 그 다음에 노인 경제 참여율 세계 1위, 그 다음에 소득 대체율은 점점 떨어지고 있어서 지금 31.2%로 나오는 결과도 있고요. 연금 보험료율은 9.0%로 낮습니다. 이 연금 보험료율이라는 거는 지금 우리가 지금 받고 있는 월급에서 9% 정도를 국민연금으로 적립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다른 나라에 비해서 굉장히 낮은 편에 속합니다. 평균 수령액 68만 원이고 67만 원이고 단순 노무에 종사하는 사람의 비율이 34%, 저임금이겠죠, 당연히. 그 다음에 희망 근로 연령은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돈이 없기 때문에. 그에 비해서 OECD는 평균은 우리나라보다 훨씬 좋은 상태입니다. 역으로 얘기하면은 OECD 국가 중에서 우리나라의 경제력이나 이런 면을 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축에 속하지만 우리나라의 노후 준비와 관련된 부분은 거의 우리나라가 최악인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대부터 50대 사이에 노후 준비와 관련돼서 제가 생각하는 어떻게 준비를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잠깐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20, 30대 같은 경우에는 직장인이거나 아니면 개인적으로도 연금을 준비할 수가 있을 거고, 수입이 있으면은 국민연금